어, 바울이 계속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얘기가 뭐냐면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후에 자꾸 현장에서요, 다른 얘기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자꾸 미혹해서 이 복음에 떠나도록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진짜 복음에 깊은 뿌리 내리지 않으면 자꾸 속아요. 사람들의 말에. 자꾸 헛된 변론과, 그치요, 잘못된 이런 그런 망령된 이야기들 들으면서 여러분 자신이 자꾸 흔들릴 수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복음에 깊은 뿌리 내려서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안에 있는 축복들을 여러분이 누리셔야 그런 헛된 소리에 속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도 보세요. 자꾸 이런 이단들이, 잘못된 사상 가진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밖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흔들려요. 교회가 막 흔들려요. 여러분 진짜 복음 안에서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십오 절 했잖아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그랬어요. 옳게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게 능력인 겁니다. 분별하려면, 그치요? 여러분의 진짜 복음이 뭔지를 알아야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정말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말 때문에 또 세상에 있는 진리 비슷한 얘기 가지고 여러분 속인다니까. 속여요. 아니 신천지는 성경을 갖고 들고 있잖아요. 또 우리를 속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성경을 갖고 속이고 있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야기와 내용을 제대로, 제대로 모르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 우리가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서 아 조금 이게 이해가 안 간다. 그럼 그냥 넘어가시라고. 여러분이 자칫 잘못하면 성경을 막 이해하려고 막 연구하다가 딴 길로 빠져요. 그치요? 또 그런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막 변론해 서로. 여러분 복음 가지고 변론하고 토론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접근해서 복음을 멸, 복음을 멀게 만들, 이렇게 복음에 멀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꾸 변론해요, 변론. 여러분 거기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설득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믿음이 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믿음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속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자꾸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어서 진실된 복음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자꾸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분별력이 있으려면 성경에서 말하는 정확한 복음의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왜 성경은 복음을 강조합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그렇죠? 참 인생의 주인을 사람들이 몰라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고 참 인생의 주인을 여러분 안에 찾고 누리고 회복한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 눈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 있는 세상 말과 틀린 말들 때문에 자꾸 흔들려요. 그러려면 여러분, 분별하려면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겠지요. 뭘 갖고 분별합니까? 기준이 하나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복음이라니까. 이 땅의 사람들이 왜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세상에 저렇게 사람들이 혼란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바른 길, 바른 복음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러려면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결국은 또 헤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인생의 문제가 무엇이고 그 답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할 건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고 이 땅의 끝이 언제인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다음 주 디모데후서 삼 장에 읽을 텐데 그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세상의 끝은 어떤지를 얘기, 마지막 때가 어떻게 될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얘기하니까 그때에 우리가 어떻게 그런 현장에서 지켜, 우리 인생이 어떻게 신앙을 지켜야 될지가 딱 나온다니까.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얘기하잖아요. 고난을 나와 함께 받으라고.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여러분의 믿음을 떨어뜨리려고 여러분을 자꾸 공격하고 고난을 주는 사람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여러분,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거기에 유혹돼서 떠나는 사람이 많다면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누구예요? 후메내오와 빌레도예요. 빌레도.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바울의 말을 따랐다가, 그치요? 세상에 있는 얘기를 딱 듣고 부활이 이미 지나갔어 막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런 헛된 얘기들로 자꾸 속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복음 외의 것 자꾸 듣는 것들 가지고 속으면 안 된다고. 그 능력과 축복을, 복음 안에 있는 능력과 축복을 놓치면 우리는 또 흔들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이 뭐예요? 그게 복음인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렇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그치요, 인도하는 게 복음이에요.
그치요? 그 반대건 뭐겠습니까? 우리를 진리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게 흑암 아닙니까? 진리에서 멀어지게 만들면 결국은 우리 인생은, 그치요? 사단이 만드는 함정과 틀과 올무에 빠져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의 운명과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 내 삶에 이렇게 재앙과 운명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지를 모른다니까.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자꾸 몸부림치다 보니까 다른 걸 자꾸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된 길에 현혹돼서 가는 거예요. 현혹돼서 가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리의 말씀 안에 깊은 뿌리 내려서 진짜 복음의 능력 가지고 인도받아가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안에서 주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는 일꾼들로 서야 되겠지요. 여러분이 그렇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 응답에 사람들로, 일꾼들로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그랬어요. 그렇죠? 여러분은 일꾼으로 인정된 자 되기 바랍니다. 그 인정됐다는 이 말은요, 환난과 역경을 통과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 내가 너를 인정해. 그 인정했다는 말은 뭐겠어요? 그냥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은 보니까 이런저런 사건과 일 속에서도 오직 복음을 지키고 있어. 야, 진짜 저런 고난과 역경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지켰어. 여러분은 그렇게 인정된 자에게 바라, 인정된 자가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한테 인정받는 자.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면 모든 것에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요? 자신을 누구한테 드리라고요? 하나님 앞에 드리길 힘쓰라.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내 인생의 참 주인이 하나님 인정하고 주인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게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막 대단하게 내가 결단해서 막 주의 일을 하겠다 막 이렇게 결단할 필요 없어요. 예수 주, 얘를 주, 예수님은 주인을 인정하고 내 인생의 주인을 인정하고, 그렇죠? 그 주인의 말씀을 따라 말씀 앞에 무릎 꿇고 말씀 성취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 그 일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인생은 자꾸 세상의 그 말과 헛된 말에 여러분도 모르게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요? 자꾸 여러분 믿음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게 흑암이니까. 그래서 십구 절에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섰으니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여러분 속에 망대로 딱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 터 위에 망대가 세워지죠. 그렇죠? 그 터가 뭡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견고한 그리스도의 터 위에, 그치요? 하나님 망대가 딱 서야 돼요. 망대가 서려면 또 어떻게 돼요? 그 기초가 또 든든해져야 돼요. 그 기초가 어디까지 딱 뿌리 내려져야 돼요? 반석에까지. 여러분, 그 기초에 든든한 것도 반석이고 터도 그리스도고, 그치요? 반석도 그리스도고 터도 그리스도고, 망, 그 위에 내 인생의 망대가 딱 서야 돼요. 그래야 어떤 흔들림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번에 보니까 저 그 외국의 동남아시아에 보니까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막 엄청난 것들이 다 무너지고 막 그랬더라고요. 그거 왜 그랬습니까? 그거 지진에 대비하지 않는 건물들은 다 무너져요, 결국은요. 우리 인생이 그리스도께 탁 뿌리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은 날마다 복음 안에서 여러분 인생이 능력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 위에 서야 돼요. 그리고 뭐라 말했어요? 인침이 있어야 했을 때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침, 이게 뭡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확증한 사람들이에요. 인치신 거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대요. 그리고 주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불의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치요? 그 불의가 뭡니까? 하나님 믿지 않게 만드는 현장의 세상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서 자꾸 복음 전하면서 변론할 필요가 없어요. 언쟁이 생긴다. 그러면 양보하면 돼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말씀 앞에서 여러분 언약 지키고 믿음에 뿌리 내려서 하나님 주신 복음의 여정을 걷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바르게 분별하고 믿음 안에 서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사람 만나서 그 사람에게 복음으로 희망을 주고 소망을 줘야지. 그치요? 그들을 낙심케 하고 절망케 하는 사람 되지 말기 바랍니다. 그치요? 네가 이것을 안 해, 네가 이거, 이게 아니라 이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해주고 그 복음 안에서 응답의 축복을 누려가도록 여러분이 말씀의 응답의 힘을 가지고 전달해줘야 돼요. 그 일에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서기 바랍니다. 이게 축복된 거 아닙니까? 그치요? 다른 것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치요? 여러분 속에 정확한 믿음과 복음의 내용만 탁 있으면 흔들리지 않을 텐데 그걸로 세상을 바라보고 복음으로 적용하고 답을 내는 그 비밀을 모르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모든 성도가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 안에 승리하시 바랍니다. 정말 승리하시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응답을 확인하며 믿음의 여정 속에 승리해가는 증인들은 결국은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과 응답을 맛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깨어서 이십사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흑암이 우리를 끊임없이 틈타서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 복음의 능력 속에 서지 못하도록 우리를 속이고 있지만 우리는 주의 말씀을 잡고 믿음의 여정을 걷는 축복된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그 약속 붙잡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랍니까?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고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여기서 지금 말하는 요 내용을 보면 그릇을 버리는 내용이 아니잖아. 그렇지요? 주인, 주인이 천하게 쓰는 그릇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주인이 필요한 거니까 그거는. 그럼 여기에 있는 모든 그릇은 주인이 필요한 그릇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뒷절에 보세요. 뭐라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저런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뭐라고요? 그릇이 돼요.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그랬어요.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나무 그릇이다. 아유, 난 나무 그릇밖에 안 돼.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말 거기서 참된 복음과 응답을 누리면 여러분 인생이 그게 어떤 그릇이 된다고요? 주인이 쓰는 귀한 그릇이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겠어요? 여러분 인생이, 제가 그랬잖아요. 세계복음화의 지도를 제가 퍼즐을 얘기하면서요. 여러분 인생에 내가 누군가 찾아내면 그게 귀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맨날 나는 아, 이런 나무, 나무 그릇 같은 인생, 나는 아무것도 못, 그렇게 그런 인생 말고요. 그렇게 후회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아, 하나님 나를 비록 이렇게 부르셨지만 나는 이곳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능력 누리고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삶을 누리라고 날 이곳에 보내셨구나. 그렇죠? 그 정확한 미션 찾아내면 내가 작은 그릇처럼 보이지만 그게 하나님 가장 귀하게 여기는 응답의 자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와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하면 안 돼. 그렇잖아요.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하나님이 뭐 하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부르신 사람들이라. 나는 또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쓰기 위해서 부르신 거라. 그러면 그게 서로가 합하여져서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의 축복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퍼즐이잖아요. 그렇죠? 저 사람이 없으면 퍼즐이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다 귀중한 거예요. 아무리 작은, 작은 아이랄지라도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어서 하나님 이 땅에 보내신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아이도 소중한 거예요. 그럼 그 아이가 태어나서 자랄 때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게 뭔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 거 이전에 내 것부터 찾으세요. 그치요? 내 것부터 찾으라니까? 그게 찾아지면 가장 행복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귀하게 쓰는 거예요. 나무 그릇이 갑자기 금그릇 될 수 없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나무 그릇이 막 사기 그릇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나무 그릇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건 뭐겠어요? 그렇죠? 그의 가치를 이루고 그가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현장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게 귀하게 쓰는 거지. 그럼 주인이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사기 그릇 쓸 걸, 그치요? 그 그릇을 쓴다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왜 그 자리엔 사기 그릇 써야지 왜 나무 그릇 써요? 그렇게 할 때는 뭐라 하겠어요? 주인 마음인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거 자꾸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인생의 주인을 인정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여기 속는 거예요. 자꾸 비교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인생의 정체성을 찾아내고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유와 답을 딱 찾아내면 속을 거 하나도 없어요. 경쟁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안 저게 아이고 저러 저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 그 응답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게 축복의 응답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뤄가는 거예요. 세계복음을 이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일에 합당한 자로 선한 일을 위하여 준비되는 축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 제목이 그건 거예요. 주인의, 그치요? 쓰임에 합당한 일꾼 그랬어요. 쓰임에 그랬어요. 쓰임에. 여러분은 어느 현장에 있든지 주인께서 쓰시는 그릇 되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주인께서 쓰는 그릇. 여러분이 진짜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가치가 누려지면 먼지 쌓여있는 그릇도 털어가지고, 그치요? 그 그릇을 사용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부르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것도 없고 낙심할 것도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고 바른 복음을 분별하면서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주로 인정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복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이렇게 보세요. 너는 청년의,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뭐라고요? 따르라 그랬어요. 정욕이 뭡니까? 내가 주인 된 거 다 버리라는 거예요. 육, 육신적인 정욕, 성적인 정욕, 물질적인 정욕 이런 다 말해. 거기 안에 포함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버리고 우리는 복음 가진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리석은 변론을 버리고 믿음의 말씀을 따라 복음의 여정을 걸어가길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서 이 믿음의 언약 붙잡고 당당히 승리해 가세요. 그렇잖아요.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서 복음을 누리면서 믿음 안에 있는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참된 증인된 하루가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 안에 있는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을, 믿음 안에서 바르게 분별하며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여정 속에 승리해가는 합당한 복음의 일꾼들로 쓰임받게 하시고 그 능력을 누리는 귀한 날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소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의 역사를 가지고 언약 안에 쓰임받아 나갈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